한 소년과 아지지가 있습니다. 이들은곧 친구가 되죠. 함께 달리고 일이라 장난도 치는데요. 즐거움도 잠시 어둠의 그림자가 나타납니다. 가 나타납니다. 하지만 너무 나도 많은 그림 자들, 과연 소년 과 토티 는 도망칠 수있 을까요？따 뜻한 감 동과 속도감 있는 전개 를 모두 담은 애니메이션, 함께 달 리고 웃 고, 성 장하 는 소년 과토 티의 이야기, 런 토티 런이었 습니다.